자, 오늘 요한계시록 이 어려운 거, 왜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을 보지 못했느냐? 어려워서 그래요. 하나님의 계시인데 안 열어주니까 안 보여서 그래요. 지상명령을 하면 성경을 다 열어줍니다. 요한계시록도 너무나 쉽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면 계시록은 너무나 쉽게 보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아, 계시가 뭐냐? 아, 계시는 어, 사람의 지혜로 알 수 없는 진리를 하나님이 영감으로 알려준 것을 계시라 그래요. 다시 한번, 사람의 지혜로 알 수 없는 진리를 하나님이 영감으로 알려준 것. 이 문자적으로 보면 베일을 벗긴다는 뜻이에요. 그 다시 말하면 열어서 보여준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영원한 통치 계획을, 하나님에게도 영원한 통치 계획이 있잖아요. 그것을 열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장차 일어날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천 년 전에 앞으로 종말까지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예수 이천 년 전에 종말까지, 인류 종말까지, 새하늘과 새 땅까지 일어날 종말의 일을 이 요한계시록 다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 역사를 환히 들여다보게 돼요. 아, 이때가 이때구나. 아, 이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구나. 이 세상 종말이 서서히 가까이 오는구나 하는 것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고 듣는 자가 복이 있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러분 성경을 읽어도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자, 제가 설명해 볼게요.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데 누가 줬다고요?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셨다. 자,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느냐면 그의 천사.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는 예수님의 사자라 그랬어요. 누구라고요? 내 사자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 사자는 영어로 천사로 되어 있어요. 천사, 엔젤. 내 사자를, 내 천사를 보내어. 자, 이제 어떻게 됐냐? 이 요한계시록은 누가 예수님께 주셨어요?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셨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천사를 누구한테 보냈어요? 종 요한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셨고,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셨고, 예수님은 그의 천사를 누구한테 보냈어요? 종 요한에게. 요한은 자기가 본 것과 보고 들은 것을 글로 기록해서 우리에게까지 이제 일곱 교회에 편지로 써서 보낸 거예요. 자, 이제 알아듣겠나요? 하나님이 누구한테? 예수님께. 예수님은 누구한테? 그의 천사에게. 천사는 누구한테? 요한에게. 이제 다시 해볼까요? 읽으면서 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이 누구에게? 예수님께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리고 그의 천사, 누구의 천사? 예수님의 천사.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은 내 사자라고. 이 사자는 천사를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천사를 누구한테 보냈어요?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시. 이 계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바로 하나님이 누구한테 줬어요?
예수님께. 예수님은 그의 천사를 누구한테 보냈어요? 종 요한에게 보냈어요. 자, 이제 다시 하나님이 누구한테? 예수님께. 예수님은 천사에게, 천사는 요한에게. 이걸 모르면 요한계시록을 아무리 읽어도 이것도 안 보이면 요한계시록 아무리 읽어도 안 보여요. 일 장 일 절부터 보여야 돼요. 이게 안 보이는 사람은 요한계시록 아무리 읽어도 안 보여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열어줘야 돼요. 할렐루야. 누가 열어줘야 보인다고요? 요한계시록 아무리 읽어도 이게 무슨 말인가 일 장 일 읽어도 내용을 파악하지 못하고 읽으면 요한계시록이 전혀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절 시작. 요한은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여. 그러니까 보고 들은 것을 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것을 기록해서 일곱 교회에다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록돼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요한계시록이 전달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 예언의 말씀, 어, 요한계시록을 이야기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우니. 자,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고 듣는 자가 복이 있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 요한계시록을 읽는 자도 복이 있고 듣는 자도 복이 있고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그래서 여러분 부지런히 읽으시길 바랍니다. 자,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 그 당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가 있어요. 일곱 교회가 어느 교회죠? 십일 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이 두루마리가 뭐죠? 두루마리.
옛날에는 파피루스를 종이에다가 거기서 썼어요. 그걸 옛날에 성경책은 처음 나올 때 이 두루마리 뚫뚫 말아서 두루마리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두루마리에 서서 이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 보내라 하시기로. 그 일곱 교회 보내라 하시기로. 할렐루야. 자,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합니다. 그래서 서서 보내는 거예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 자, 이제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왕과 주인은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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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자, 곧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이제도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 누구죠? 하나님. 누구죠? 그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누구죠? 자, 누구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가 누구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죠. 저기 나와 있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 하나님. 누구라고요? 성경에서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주 하나님 곧 그랬어요. 전능하신 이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이제도 계시고 하나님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어, 할렐루야. 장차 오실 이 하나님. 하나님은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에도 계시고 하나님 이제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하나님. 누구라고요? 하나님. 한번 하나님. 뭐 예수님이라고 해도 괜찮아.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이제 구분합시다. 알겠어요? 할렐루야. 예수님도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신. 그 여기서는 하나님으로 일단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계시록 일 장 다시. 자, 일 장 사 절 시작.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누구죠? 하나님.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누구죠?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자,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에 보겠습니다. 사 장 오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 누구죠? 성령. 하나님의 일곱 영. 자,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입니다. 오 장 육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 누구죠? 자, 어린 양의 일곱 눈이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랬어요. 자, 어린 양의 일곱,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 예수님 어린 양의 일곱 눈이 하나님의 일곱 영이야.
그니 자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나왔죠. 성령님은 누구에게 나와요? 예수님께. 그래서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여기 보면 어린 양의 일곱 눈이라 그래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곱 영, 성령. 할렐루야. 하나님의 일곱 영이, 저를 쳐다보세요. 하나님의 일곱 영을 이 성령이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천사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곱 영을. 그럼 천사가 될 수 없는 것이 계시록 일 장 사 절에 한번, 일 장 사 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일곱 영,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에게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자, 앞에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는 하나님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있는 일곱 영은 성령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충성된 증인으로서 죽은 자 가운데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자, 하나님, 성령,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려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일곱 영이 천사라 하면 천사로부터 평강이 내려온다. 이 말도 안 되는. 알아들었어요? 평강은 하나님께로만 내려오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로만 내려오는 게 은혜와 평강입니다. 로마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로마에서 하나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라. 은혜와 평강은 누구부터 내려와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에도 똑같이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만 은혜와 평강이 내려오지 천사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려온다. 그건 큰일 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일곱 영은, 자, 이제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한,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 누구죠? 장차 오실리 누구죠? 하나님. 했죠요? 이제도 계셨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 누구라 그랬죠? 하나님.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누구라 그랬죠? 성령. 성령은 어린 양의 일곱 눈. 아멘. 그래서 성령은 예수님께로부터 나왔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 그래요. 성경에 보면 성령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 할렐루야. 누구로부터 나왔다고요? 예수님께로 나. 어린 양의 일곱 눈, 성령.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에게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자, 하나님으로부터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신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자, 아까 했죠? 읽었죠? 전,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누구라고요? 하나님. 그 다음에 보좌 앞에 일곱 영 누구라고요? 성령. 그 다음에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으로부터, 성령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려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일곱 영을 천사로 가면 큰일 납니다. 천사로부터는 평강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시 예수님은 왕의 왕이에요. 삼 장 이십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어요. 율법과 선지자들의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습니다. 자, 하나님의 의가 뭐라 그랬죠? 예수 피로 속량 곧 죄사함 받고 값없이 의롭게 되는, 그걸 하나님의 한 의라 그래요. 자, 이십이 절 곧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예수 피로 속량 곧 죄사함 받고 값없이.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예수 피로 죄사함 받고 값없이 의롭게 돼요. 여러분 죄에서 해방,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죄인이 아니고 의인이 됐고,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어요. 아, 예수 피로 죄사함 받고 성 거듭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죠. 우리는 전능자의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예요. 우리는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이제는 얼굴을 드시고 웃으시고 천국을 바라보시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곧 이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곧 삼, 로마 삼 장 이십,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속량, 예수 피로 속량 곧 죄사함 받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워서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시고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시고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 자기도 의로우시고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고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냐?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에 행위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을 통해서 예수 피로 죄 사함 받고 값없이 의롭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화목제물로 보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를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예수 피로 죄 사함 받고 값없이 의롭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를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다 복음이 나와요. 믿음을 통해 죄 사함 받고 뭘 믿어야 되는지, 어떻게 믿어야 죄 사함 받는, 어떻게 믿어야 거듭나는, 로마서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 로마서의 복음을 믿음을 통해서 죄 사함 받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돼서 팔자 고쳤어요. 천국에서 영원히 왕노릇 할 수. 그래서 우리는 이제 참 놀라운 신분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한 절만 더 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육 절 시작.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는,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하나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았다. 요걸 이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잘 나와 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 계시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이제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 옆 사람 쳐다보고 당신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이제는 요한계시록 다시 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사. 아멘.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 아멘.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돼. 여러분, 일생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여러분, 이 땅은 잠시뿐이에요. 이제 우리 사는 목적이 뭐예요? 이제 남은 생에 누굴 위해 살아야 돼요? 피값으로 사신 여러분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야 돼요. 여러분 몸을 누구한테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누구한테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이제 내 몸이 값으로, 이제 예수님이 피값으로 산 하나님 것이. 이제 남은 생을 하나님 위해서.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땅에 뭐 위해서 살아가는데 그건 허탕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는 어디에 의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 영광이에요. 왜? 내 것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 것이 되어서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 것. 이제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 남은 생은 누굴 위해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에서. 할렐루야. 여러분이 삶의 목적이 바뀌어야 돼요. 알아들었나요? 이 땅에 천년 만년 안 돼요. 팔십 년 돈, 돈 하다가 죽어요. 알겠어요? 여러분 삶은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에요. 내 것이 아니에요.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 것이. 그래서 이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살아요. 그래서 이 복음을 깨닫고 믿는 사람은 남은 생이 기뻐요. 왜? 천국의 소망이 있어요.